일일팔구 누누기도회 팔백십구 번째 에스겔 십칠 장 성경을 읽겠습니다.
여호와의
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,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수수께끼와 비유를 말하라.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여 이르시되 색깔이 화려하고 날개가 크고 깃이 길고 털이 숱한 큰 독수리가 레바논에 이르러 백향목 높은 가지를 꺾되 그 연한 가지 끝을 꺾어 가지고 장사하는 땅에 이르러 상인의 성읍에 두고 또 그 땅의 종자를 꺾어 옥토에 심되 수양버들 가지처럼 큰 물가에 심더니 그것이 자라 퍼져서 높지 아니한 포도나무 곧 굵은 가지와 가는 가지가 난 포도나무가 되어 그 가지는 독수리를 향하였고 그 뿌리는 독수리 아래에 있었더라. 또 날개가 크고 털이 많은 큰 독수리 하나가 있었는데 그 포도나무가 이 독수리에게 물을 받으려고 그 심어진 두둑으로 그를 향하여 뿌리가 뻗고 가지가 퍼졌도다. 그 포도나무를 큰 물가 옥토에 심은 것은 가지를 내고 열매를 맺어서 아름다운 포도나무를 이루게 하려 하였음이라. 너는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그 나무가 능히 번성하겠느냐? 이 독수리가 어찌 그 뿌리를 빼고 열매를 따며 그 나무가 시들게 하지 아니하였으며 그 연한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하겠느냐? 많은 백성이나 강한 칼이 아니라도 그 뿌리를 뽑으리라. 볼지어다 그것이 심어졌으나 번성하겠느냐? 동풍에 부딪힐 때에 아주 마르지 아니하겠느냐? 그 자라던 두둑에서 마르리라 하셨다 하라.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반역하는 족속에게 묻기를 너희가 이 비유를 깨달지 못하겠느냐 하고 그들에게 말하기를 바벨론 왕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왕과 고관을 사로잡아 바벨론 자기에게로 끌어가고 그 왕족 중에서 하나를 택하여 언약을 세우고 그에게 맹세하게 하고 또 그 땅에 능한 자들을 옮겨갔나니 이는 나라를 낮추어 스스로 서지 못하고 그 언약을 지켜야 능히 서게 하려 하였음이거늘 그가 사절을 애굽에 보내 말과 군대를 구함으로 바벨론 왕을 배반하였으니 형통하겠느냐? 이런 일을 행한 자가 피하겠느냐? 언약을 배반하고야 피하겠느냐?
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바벨론 왕이 그를 왕으로 세웠거늘 그가 맹세를 저버리고 언약을 배반하였은즉 그 왕이 거주하는 곳 바벨론에서 왕과 함께 있다가 죽을 것이라. 대적이 토성을 쌓고 사다리를 세우고 많은 사람을 멸절하려 할 때에 바로가 그 큰 군대와 많은 무리로도 그 전쟁에 그를 도와주지 못하리라. 그가 이미 손을 내밀어 언약하였거늘 맹세를 업신여겨 언약을 배반하고 이 모든 일을 행하였으니 피하지 못하리라. 그러므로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가 내 맹세를 업신여기고 내 언약을 배반하였은즉 내가 그 죄를 그 머리에 돌리되 그 위에 내 그물을 치며 내 올무에 걸리게 하여 끌고 바벨론으로 가서 나를 반역한 그 반역을 거기에서 심판할지며 그 모든 군대에서 도망한 자들은 다 칼에 엎드러질 것이요 그 남은 자는 사방으로 흩어지리니 나 여호와가 이것을 말한 줄을 너희가 알리라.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백향목 꼭대기에서 높은 가지를 꺾어다가 심으리라. 내가 그 높은 새 가지 끝에서 연한 가지를 꺾고 높고 우뚝 솟은 산에 심되 이스라엘 높은 산에 심으리니 그 가지가 무성하고 열매를 맺어서 아름다운 백향목이 될 것이요 각종 새가 그 아래에 깃들이며 그 가지 그늘에 살리라. 들의 모든 나무가 나 여호와는 높은 나무를 낮추고 낮은 나무를 높이며 푸른 나무를 말리고 마른 나무를 무성하게 하는 줄 알리라. 나 여호와는 말하고 이루느니라 하라. 에스겔 십칠 장 시 독수리와 포도나무 함께 읽겠습니다. 수수께끼 같은 비유를 말하여라. 큰 독수리가 백향목 가지 물고 가네. 그 땅에 씨앗 가져다 시냇가에 심으니 그 씨앗은 무성한 포도나무가 되었네. 그런데 다른 큰 독수리가 나타나자 그 포도나무는 얼른 그리로 향하네. 처음 독수리는 화가 치밀어 포도나무를 뿌리채 뽑아 버리네. 반역을 일삼는 무리가 이 비유가 무엇을 말하는지 아느냐? 너희가 바빌로니아 왕을 배반하고 이집트 왕을 의지하다 망하는구나. 내가 연한 가지 하나를 취하여 이스라엘의 높은 산에 심을 것이다. 그 가지가 무성해져 열매를 맺으면 새들이 날아와 둥지를 틀 것이다.
에스겔 십칠 장 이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수수께끼와 비유를 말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. 에스겔 십칠 장 이 내용들은 이 차, 삼 차 바벨론이 침공했을 때 그 사건들을 수수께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예언입니다. 두 독수리와 포도나무와 백향목의 비유가 나옵니다. 이 두 독수리 가운데 큰 독수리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의미합니다. 느부갓네살이 레바논의 백향목 높은 가지를 취하였다라고 했습니다. 이 레바논의 백향목은 성전을 지은 나무입니다. 유다의 왕궁을 지은 나무입니다. 이것은 유다의 왕가를 뜻하는 것인데 이 유다의 왕가는 다윗의 가문입니다. 오 절 육 절에 보면 바로 다윗의 그 가문, 그 왕 가운데 시드기야를 말하고 있죠. 시드기야 왕은 바벨론 밑에 있어 속국 노릇을 해야 했습니다. 하나님이 형벌로 정하신 것이죠. 그리고 칠 절에 보면 또 다른 독수리 그 한 마리가 나옵니다. 여기서 이 독수리는 애굽을 말합니다. 시드기야 왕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조공을 바쳐야 하는데 배반을 했습니다. 애굽의 도움을 청했다는 것입니다. 이렇게 시드기야 왕이 배반하자 느부갓네살 왕이 화가 났죠. 그래서 팔 절에 나오는 이 포도나무 그 열매를 맺어 바벨론에 조공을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. 구 절에서는 이 독수리가 그 뿌리채 뽑은 것은 언약을 배반한 이 시드기야를 포로로 끌려가죠. 그리고 두 눈이 뽑혀 결국은 죽게 됩니다. 이렇게 이 수수께끼가 바로 바벨론 그 애굽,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그 유다 백성들을 이제 심판하실 때 그 하실 일을 예언하신 그 내용을 수수께끼로 말한 거죠. 그리고 거기에 대한 해석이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나옵니다. 십일 절부터 이 십사 절까지 바벨론과 맺은 조약에 대한 설명이죠. 그리고 십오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는 애굽과의 동맹, 그 구원의 약속을 말씀하고 있습니다. 시드기야는 바벨론과의 조약을 파기하고 애굽의 원조를 요청했죠. 여기에 대해 바벨론이 심한 압박으로 결국 이제 이 시드기야의 잘못된 결정으로 이스라엘이 철저하게 멸망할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.
하나님께서 백향목의 연한 가지를 꺾고 이스라엘 높은 산에 심으신다라고 약속합니다. 이 백향목의 높은 가지는 이스라엘 백성의 바로 왕가인 다윗의 왕가를 가리키는 것이죠. 다윗의 집안을 하나님이 영원히 버리신 것이 아니라 다시 연한 가지를 취하여 높고 빼어난 산, 시온산에 바로 이 예루살렘에 심겠다는 것입니다. 이 연한 가지는 백향목으로 성장하게 된다는 것입니다. 이 약속대로 하나님은 연한 가지, 아주 보잘것없는 것 같지만 큰 백향목으로 되게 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. 연한 가지가 성장하여 아름답고 큰 백향목이 된 것이죠. 결론적으로 우리 인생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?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믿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백향목이 된 큰 나무 아래에 깃들이며 살아야 되는 것이죠. 우리는 이렇게 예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면 참 자유와 기쁨과 안식을 누리며 이 땅에서도 우리가 복을 받아 누리지만 영원한 천국의 삶을 약속받고 있습니다. 이렇게 수수께끼와 같은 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진리가 있고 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대로 구원을 받는 이 진리를 믿고 우리의 현실과 삶의 문제 가운데 다 모든 것이 망한 것 같아도 그 가운데 하나님이 이루실 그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바라보면서 늘 믿음으로 승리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아멘. 성경의 노래 에스겔 십칠 장 함께 부릅니다. 큰 독수리가 레바논 백향목 높은 가지를 꺾어다 냇가 심으니 포도나무가 되었다. 이 포도나무가 잘 자라겠느냐. 그때 다른 독수리 그곳에 나타났구나. 이 비유 무슨 뜻인지 아느니 맞춰보아라.
예루살렘의 거민들 포로로 끌려갈 때에 저 바벨론 군사 대지어서 올 때 막강한 애굽 군사들 아무런 도움 안 된다. 내 이름 걸고 아무리 다짐을 해도 안 되니 바벨론 포로에게 너의 죄 엄히 묻는다. 내 군사는 모두 칼 맞아서 죽고 나머지 사람 뿔뿔이 사방에 흩어지리라. 백향목에서 돋아난 해수나 꺾어들고 이스라엘 저 높은 산 내 다시 심어주리라. 그 나무가 자라 큰 나무가 되어 열매를 맺는 그날에 나는 그 임금 되리라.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서 수수께끼를 비유로 말씀하시는데, 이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분별하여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믿음으로 순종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계십니다. 예수 그리스도 연한 순으로 이 땅에 오셔서 큰 백향목과 같이 우리가 그 안에 깃들면 하나님의 약속의 복을 받게 됩니다. 구원도 얻고 복도 받는 이 축복의 복음의 소식 들은 자들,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살아나리라, 이 믿음, 이 복음으로 받아들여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약속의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믿음으로 살기로 다짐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오늘도 주 앞에 나와 주님의 성령으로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오늘도 분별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기를 소망합니다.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수수께끼로 비유로 말씀하십니다. 이것은 하나님 행하실 그 일들을 예언으로 그 사건들을 수수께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. 하나님, 유다의 왕과의 마지막 시, 이 시드기야 왕, 그는 결국 바벨론 앞에 속국으로 끌려가 결국 붉은 꽃도 죽게 됩니다. 그러나 그 피가 붉은 꽃이 되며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해 애굽 땅에서 생명을 구해낸 역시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하시며 연한 가지는 백성으로 성장하게 됩니다. 오 하나님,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원합니다. 하나님의 행하심을 믿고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여.